네, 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네, 뭐냐? 바로 야생능력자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냥 악어 별대 싹 다 하실래요? 루크 악어 별, 루크 악어, 그냥 루크 그거 별대 싹 다 하실래요? 별님?
잠깐. 네, 지금 능력 뽑고요. VA help. 잠깐 화면 좀 맞출게요.
과연 내 능력은 뭘까?
야, creeper 좋냐?
후축,
어?
네?
Creeper.
Creeper 진짜 안 좋아요.
VA no.
근데 후축은 미친 애가
주령화살!
철괴로 상대를 타격할 시 폭발이 일어납니다. 폭발과 함께 엄청난 데미지를 공격을 합니다. 엄청 좋을 것 같아. 누가 없죠, 뭐야.
옵저버 뭐냐? 네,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.
근데 별이랑 루크는 뭐, 루크라면 최강입니다.
왜 여기서 시작하니?
이님은 왜 이거야, 갑바가?
나?
아니, 이님이요.
일단 시작.
일단 나무를 찾으러 고고헤이. 이거 진짜 강력한 조합일 것 같은데, 루크야, 우리? 응?
네. 네, 뭐 좋죠, 뭐. 네, 갑바가 초라하네.
갑바 또 다 철로 바꿔야지.
일방 상태로 변경되었어. 님 왜 안 움직여요?
나? 나 말하는 거니?
아니, 왜 이렇게 CI를 안 해?
그니까 나 부셔도 안 먹어지는데? 어? 루크야, 나 부셔도 안 먹어져.
네? 뭐가요?
지금 나 나무를 캤는데 나무가 안 나와. 아직 시작 안 했고.
님 가만히 있었어요. CI 침? 됐다. 저는 CI 쳤어요. 님 이제 가죠? 가자. 가자. 저거 내가 만든 나라인데? 사막. 님, 어딨어요, 별님?
왜?
님! 님 뒤에.
일단 튀어. 나 중력 화살이다. 너 뭐냐?
저요? 잠시만요. 좋은 능력이 있는데, 저.
나 S랭크야.
쿠로사키 이치고. 철괴로 상대를 타격할 시에 폭발이 일어납니다. 폭발과 함께 엄청난 데미지로 공격을 합니다. 쿨타임 2초, 지속시간 없음.
그래? 오케이. 일단 하자.
잠시만요, 님 멈추세요.
왜? 나무 캘 거야.
아, 누가 계속 무적으로 하려고 그래? 일단, 스타님의 방송 분량이 떠야 하니까, 다이아 갑바 한 개는,
뭔 다갑 주지 마. 정정당당하게 해야지.
아니, 그러니까 제가 다이아를 구합시다, 일단.
그래. 왜? 아이, 또 뭘로 그랬어. 아, 반타가 나 공격한다.
일단, 네? 공격한다고요?
응.
왜요?
이 새끼가 날 공격했어. 중력 화살.
지금 공격하시면 안 돼요.
지금은 무적 상태로 할게요. 님, 일단 다이아 한 개는 구합시다.
응? 그래, 내려가자.
잠시만요. 님 왜 이렇게
왜?
빨라요?
뭐가 빨라? 일단 우리 인챈트 해야 되지 않냐?
아유, 님, 최대로 하면 그 사람이 폭발되면서 제가 엄청난 데미지를 공격하는 능력이거든요.
응. 어.
그러니까 아주 좋아요, 저.
일단 우리 동굴을 찾자. 능력 없으시는 1인.
한 명이 무능력이 있어.
<laughs> 좀 뭐 용암에 들어가서 안 죽지? 일단 우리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. 일단
요! Hi. 님 나왔다 들어오세요.
응.
님 왜 여기 있어요?
내려가려고.
빨리 캡시다.
야, 네가 그 크래프팅 테이블
잠시만요. 좋았어. 만들었어요.
뭐야?
무능력 사람은 그냥 지켜본대요. 님 나무 곡괭이 만드세요, 빨리. 님 어딨어요?
잠깐 파파가 TP 시켜가지고 기다려. 용건 없으면 네. 저도 능력 있게 해달래.
제가 능력 넣어드릴게요.
선풍기.
아, 너무 불쌍해.
야, 나 돌곡 좀 줘봐.
잠시만요.
아니, 나무곡을 줘. 아니, 내가 만들어야겠다.
전임 능력을 알아요, 전.
뭐?
이시다 우루.
어?
이시다 우루.
그게 뭐야?
몰라요, 저도. 아이씨. 님이 왜 작업 때려 먹어요?
아이씨, 왜 부셔?
돌 좀 부대자.
돌곡 만들려요?
근데 이거 뭐, 최강이가 아닐까, 이거? 능력이 저 진짜 좋거든요?
그래?
폭발과 함께 갑자기,
너 그거 작업대 좀 가져와.
내 폭발과 함께 강력한 데미지를 공격한다는 게 말이 돼요? 엄청난 거야.
잠깐, 나 이제 브금 좀 멈추고.
블로그에 올리게? 그거 뭐지? 그거 올리게요? 그거 블로그, 그거 유튜브에?
응, 응.
아, 근데 석탄이 없으니까 갑자기 어둡다.
내가 지금 땅에 하면 발광석이 생기거든?
그래요?
<laughs>
땅의 능력을 가지고 있으시네.
응. 그렇지.
철 한 점이라도 나와라. 근데 왜 뭐지 그걸 레벨을 안 주지?
철이다. 철. 야,
님 어디 있어요? 철이다.
아, 석탄 있네.
탄 있어서 좋겠네. 님 어디 있어요?
석탄 지금 캐고 있어.
님 어디 갔어요?
밑에 있어. 밑에 있어.
이 밑에 있어요, 님. 님 뭔가 뒤태가 뭔가 제가 캐드릴게.
네가 캐.
님 뭐지 게임 SP 하시고요.
어.
뭐지 인챈트 박스랑 책장 꺼내마시면 돼요.
아니, 좀 이따 할게. 귀찮아. 일단, 좌표 키고.